우리 솔프로님 부사관 출신이니까 뭐.
아, 그렇죠. 상길! 하사기마술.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현장은요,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서 가장 view가 좋고 집이 가장 좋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잘 지어놓은 제가 집에 나와 있는데요. 총 한 개 동에 이십 층에 백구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웅장한 건물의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 주차를 빵빵하게 뚫어놓은 건물이기 때문에 부평동 주차 불편 때문에 걱정하셨던 분들 이 집 강력 추천드릴 수 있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부평시장역과 부평역을 도보권 십 분 내로 모두 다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초중고등학교, 대형병원, 관공서, 대형마트 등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인프라 정말 좋은 부평동 중심부에 있는 오늘의 집. 오늘 제가 이 집을 딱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이유가요, 기존 분양가에서 파격적인 할인, 할인, 할인 혜택을 거듭해서 삼억 초중반대로 금액 아주 이쁘게 맞춰놨고요. 실입주금은 단돈 삼천사백만 원부터, 그리고 추가적으로 세금 전액 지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금이 부담돼서 집 사시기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으시더라고요. 세금만 해도 거의 이것저것에 부대비용 하면은 거의 이천만 원 가까이 들어갈 텐데 그거 전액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파격적인 이벤트 혜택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이후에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보여드릴 타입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한 개, 대형 팬트리 두 개까지 갖추고 있는 타입으로 제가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로 가시죠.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타입은 팔십사 제곱미터짜리 타입이고요.
네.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대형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요.
네, 일단 전실 보시면은 전실이 저희 집 방 사이즈보다 좋은 것 같아요.
야, 야,
<laughs> 진짜 여기서 이렇게 자면은 한 여덟 명까지도 잘 수 있을 정도로 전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바로 옆으로 꺾어봐 주시면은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거든요.
네. 아,
이 안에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야, 이거는 <laughs>
여기도 거의 알파룸 개념처럼, 그쵸?
그렇죠.
조그마한 라꾸라꾸 침대 정도는 넣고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맞아요. 그냥 대형견 전용 방을 줘도 될 것 같아요.
어, 그 정도로 진짜 사이즈가 넓습니다.
맞아요. 네.
이 안쪽에 전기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음,
수납 공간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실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예비 입주자분들이 알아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네. 그렇죠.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아, 선택 맡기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팬트리 공간을 닫고 나오면은 이제 옆으로가 신발장이에요.
네.
네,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었으니까 신발장 아니고요.
네.
여기가 신발장이 세 칸이 준비가 되어져 있다.
야,
근데 신발장이 전실에 비해 좀 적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까 팬트리 공간 안에 별도로 준비가 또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골드 프레임의 삼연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고요. 밑에는 단차 시공까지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들어오시면은 바로 오른쪽부터 욕실 나오게 되고요.
어.
방방, 거실방, 포베이 형태 가지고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부터 볼게요.
자, 메인 욕실 일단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야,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 그렇죠.
비데도.
아, 비데까지예요. 우리 항문 건강을 생각해주는 비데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다는 거.
그렇죠.
저 정도 사이즈면은 샤워하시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우리 집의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육백오십에 이천오백팔십 나옵니다.
어,
삼 번 방은 다용도실 하나 또 끼고 있고요.
그렇죠.
팬트리 공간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져 있다고 해서 다용도실이 없는 게 아닙니다.
어, 팬트리요.
다용도실 공간도 넉넉히 준비가 되어져 있다는 거.
네.
자,
아, 양도실도 넉넉하네요.
공간 사이즈 넉넉합니다. 세탁실로 쓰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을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나와서 보시면은 복도 형태 옆으로 팬트리 공간 하나와 방 하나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꼭 있네요, 팬트리가.
그렇죠. 제가 그럼 중간 방도 또 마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천구백 나와요.
네.
삼천구백 나오고 여기 폭이 이천오백칠십 정도 나옵니다.
네.
이 정도 길이 가면요, 침대, 책상, 옷장 다 넣고 친구들 놀러 왔을 때 한 세 명 정도까지는 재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 이제 사실 그렇죠.
아니, 세 명이 뭐예요? 한 다섯 명도 재우지.
여기 침대만 안 들어가면은 사실 뭐 이렇게 쭉쭉쭉쭉 겹쳐 자면은 한 이십 명도 잡니다. 아하, 군대 훈련소에서 이런 공간에서 한 이십 명씩 잤어요, 진짜로.
<laughs> 우리 솔프로님 부사관 출신이니까 뭐.
아, 그렇죠. 상길!
<laughs> 알겠습니다.
화사기마술. 네. 네, 그러면 앞으로 갓!
알겠습니다.
자, 네.
나오시죠. 씩씩하게 나오시고.
자, 나오면은 또 이렇게 바로 보이는 게 반듯한 공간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
야, 이거 여기는 주부님들의 로망이네요.
아, 이 공간. 아, 제가 들어가 볼게요.
야, 네.
이 공간. 이렇게 싹. 요 정도 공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야, 뒤로 좀 빠지고. 야, 네.
제가 딱 뒤로 왔을 때 뭐 짐 꺼내고 할 때 전혀 거슬리는 거 없을 정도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는 거.
어, 괜찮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또 시스템장 이거 별도 옵션이라고 되어져 있긴 한데요.
그렇죠.
요 집 가져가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요거 시스템장 별도 옵션이 아니라 무상 옵션으로 증정을 해드리겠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네, 살짝 연출한 거예요.
네. 그렇죠. 방금 연출한 겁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주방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야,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일단 널찍한 냉장고 자리가 반겨주고 있고요.
네.
사각의 싱크볼과 널찍한 상부장, 하부장이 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여기 인덕션 삼 구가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네.
앞쪽으로 보조 쿡탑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식사하실 때 여기서 전골 같은 거 데우면서 드시라고 또 마련을 해놨고요.
그렇죠. 이 집은 디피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집이 되게 좋아 보이네요.
음. 그쵸. 근데 사실 디피가 안 돼 있으면은 조금 더 집이 딸려 보이고 집이 더 작아 보여야 정상인데 집이 워낙 좋다 보니까 디피를 따로 하지 않아도 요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죠.
아, 요 정도면은 뭐 사실 우리 주부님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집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무조건 반한다라고 제가 장담을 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 공간도 정말 세련되고 섹시하게 나왔고요. 이 아일랜드 테이블과 싱크볼 사이의 간격도 굉장히 넉넉해서 동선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옆으로 일 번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방.
일 번 방 쭉 들어와 주시면은 일단 먼저 반겨주는 거는 시스템 에어컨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네. 아우. 그렇죠. 아유, 엄청 넓다, 일 번 방도.
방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제가 사이즈 좀 여러 번 찍을 거예요.
네.
일단 가장 짧은 쪽으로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기둥과 기둥 사이 쪽으로 사천 나오고요.
네.
삼천삼백 나와요.
음.
일단 짧은 쪽으로만 쟀는데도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데 제가 긴 쪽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긴 쪽으로 찍었을 때는 육천육백팔십이 나옵니다.
아이고야.
왜 육천육백팔십이 나오냐? 세컨 욕실과 시스템장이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요렇게.
일단 이렇게 널찍한 시스템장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 그 옆으로는 세컨 욕실 또한 이렇게 넉넉한 공간으로 제가 또 구비를 해놨습니다.
아, 그냥 뭐 해바라기 샤워기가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네, 뭐 이 정도면은 괜찮다는 거죠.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는 거. 사실 요 정도 공간이면은 우리 뭐 부모님들이 뭐 세면세족 하시고 샤워하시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을 거고, 요 정도 드레스룸 공간이면은 집 놓고 뭐 옷 놓고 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파주 까는 건 아닌데요. <laughs> 그 저기 파주는 팬트리 없이만 요 정도 드레스룸 넣어주고 고급집이다 이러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파주 맨날 고급 빌라 고급 빌라 하는데 그 고급 빌라를 여기다 옮겨놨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더 좋게 옮겨놨다.
거기보다 더 좋게 옮겨놓은 거죠. 팬트리가 두 개인데.
거실로 다시 나왔습니다. 네. 거실 사이즈는 삼천팔백이 나오네요.
그렇죠.
어, 넉넉한 사이즈고요. 천장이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
우물형 천장에 중앙 엘이디 등도 굉장히 큼직하게 박아놨고요.
그죠.
사실 이 정도 채광, 이렇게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실 텐데, 이 정도 채광이면 이거 불 안 켜고 생활해도 집 굉장히 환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꺼도 그냥 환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한번 꺼드려요?
네, 한번 꺼보세요.
제가 싹 꺼볼게요. 여기.
네.
요 정도 느낌입니다. 싹 꺼놔도 집 굉장히 환하거든요.
음. 네.
벽지도 흰 색깔도 아닌데도 요 정도 밝기가 나온다라는 거.
네.
아, 그러니까 우리 집은 어느 호수를 가셔도 요 정도 채광과 요 정도 밝기는 보장이 된다라는 거.
그렇죠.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창이 저희가 불투명 창이라서 그래갖고 조금 그런 거지, 이게 밝은 창이었으면 여기 그냥
음. 음, 네네. 그렇죠. 투명창이었으면 훨씬 밝았습니다.
집에서 선글라스 쓰고 있어야 돼요, 지금.
아, 그렇게 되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예, 저희가 이렇게 불투명창으로 만들어 놨고요.
네. 그렇죠.
집에 딱 들어온 순간 어, 왜 이렇게 밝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맞아요. 그 view 따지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부평동에서 집을 찾는데 난 view가 상관없어 하시는 분들은 다른 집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나는 view가 정말 중요한 사람이 하시면은 이 집이 부평동에서 베스트라고 제가 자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분양가 삼억 사천만 원대부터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네.
취득세 전액 지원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기회가 끝나기 전에 이 집을 꼭 보러 나오셔야겠습니다.
그렇죠.
자, 집프로티비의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뵐 텐데요. 그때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